사이다무비툰.
나는 남편과 둘이 살고 있었고 얼마 전 그동안 꿈꿔왔던 작은 식당을 오픈했다. 작은 규모의 식당을 내는 게 대학 때부터 나의 꿈이었다. 여러 곳을 찾아다니며 요리를 익혔고 결혼 전부터 열심히 돈을 모았다. 그렇게 6년을 노력해서 식당을 오픈했기 때문에 내 심장은 터질 듯이 두근거렸다. 너무 기뻤던 건 우리 가게에 왔던 손님들이 모두 맛있었다며 가족들과 다시 오고 어르신들도 와주신다는 거였다. 메뉴를 가정식 백반으로 정한 게 고객층이 다양하게 된 이유 중 하나인 것 같다 라는 생각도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우리 집에서 가까운 곳에 살고 계신 시어머니가 가게로 오셨다. 시어머니는 두 분의 친구분과 같이 오셨는데 넌 가게를 오픈하면서 어떻게 말도 안 하니? 내가 이런 얘기를 남들한테 들어야겠니? 라고 화부터 냈다. 나는 소식을 듣고 축하도 해주고 매상도 올려줄 생각으로 왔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것저것 잔뜩 주문해서 큰 소리로 신나게 떠들면서 먹고 나더니 잘 먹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 진짜 그냥 가도 돼? 아유, 그걸 말이라고 해? 우리 며느리 가겐데. 라고 하더니 친구분들 음식값도 자기가 먹은 음식값도 한 푼도 안 내고 그냥 가버렸다. 내가 며느리인 건 맞지만 혼자 온 것도 아니고 친구까지 데리고 와서 온갖 음식을 다 시켜 먹고 나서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가버리는데 기분이 확 상했다. 이번 한 번뿐이려니 하고 그냥 넘어가기로 했는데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는 거의 매일 가게에 왔다. 올 때마다 친구들을 둘, 셋, 많을 때는 5명이 넘을 때도 있었고 자기 가게라도 되는 양 산더미처럼 음식을 시켜놓고 음료수도 마음대로 뺏어 마시고 흥청망청 다음에 또 오마? 그러고는 돈 한 푼 안 내고 그냥 가버리기를 반복. 이대로 두고 볼 순 없다는 생각에 남편한테 얘기했다. 시어머니가 매일 와서 먹기만 하고 그냥 가는데 정말 미치겠다. 그리고 먹는 것도 어찌나 매너가 없는지 어린애들이 난리를 치고 간 것처럼 먹은 자리가 지저분한 것도 지적했다. 하지만 남편은 시어머니가 밥 먹으러 가는 게 뭐가 잘못됐단 건데 라면서 오히려 나한테 짜증을 냈고 시어머니한테 주의를 주거나 하지도 않았다. 눈치 없는 시어머니는 내 속도 모르고 계속 가게로 왔는데 어느 날은 시어머니 없이 단골 멤버인 친구들 셋만 온 날이 있었다. 나는 속으로 우리 가게가 마음에 들어서 자발적으로 왔나? 하고 내심 기뻐하고 있었다. 그런데 식사를 마치고 평소처럼 계산도 하지 않고 그냥 가려고 하길래 너무 놀라서 나도 모르게 친구분들을 붙잡았다. 저기요, 아직 계산을 안 하셨거든요? 그러자 친구분들한테서 너무 어이없는 말을 듣게 됐다. 헐, 자기 시어머니가 며느리 가게는 언제든지 공짜로 먹어도 된다고 해서 왔거든? 에? 시어머니는 자기 가게도 아니면서 친구들한테 우리 가게에 가면 공짜로 먹어도 된다고 바람을 넣었고 친구분들은 진짜 공짜밥을 먹으러 왔다는 거였다. 그러면서 지갑도 안 가지고 왔으니까 불만이 있으면 먼저 네 시어머니한테 가서 따지라고 하면서 가버렸다. 시어머니 친구들을 무전취식으로 경찰에 신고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할 수 없이 친구분들을 그냥 돌려보낸 후에 시어머니한테 바로 연락을 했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네 가게면 곧 내 가게지 뭔 말이 그렇게 많아? 그럼 내 친구들이 거기서 밥을 먹으면 당연히 공짜지. 안 그래? 라면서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펼치면서 멘붕이 오게 만들었다. 이 가게는 그냥 제 가게예요. 손님으로 오시는 건 막지 않겠지만 저랑 아무 상관없는 어머님 친구분들이 먹은 것까지 제가 공짜로 대접할 의무는 없다고요. 너 아주 겁대가리를 상실했구나. 너 나중에 두고 보자. 그러더니 시어머니는 전화를 끊어버렸다. 이대로 가면 지난 6년간 피나는 노력 끝에 오픈한 소중한 내 가게가 시어머니 때문에 모든 게 수포로 돌아갈지도 모른다는 위기감에 휩싸였고 그 전에 무슨 수를 내야겠다는 생각에 저녁 때 집에 들어온 남편에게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다고 말했다. 시어머니 친구분들이 와서 공짜로 먹고 간 얘기, 그게 다 시어머니 때문이란 것까지 포함해서 시어머니가 나한테 무슨 말을 했는지 다 말했고 제발 시어머니 좀 말려달라고 부탁했다. 그러자 남편은 귀찮아 죽겠다는 듯이 엄마도 나한테 전화해서 난리야. 그까짓 밥 공짜로 먹으면 좀 어때? 엄마 기분만 좋다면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잖아. 그까짓 밥이라니. 어머님 매일 친구들 데리고 오셔. 그게 다 얼만 줄 알아? 친구들 앞에서 으스대는 거야 뭐야. 왜 거기다 우리 가게를 이용하냐고. 필사적으로 설명했지만 남편은 왜 양쪽에서 난리냐. 나 좀 내버려둬라. 이런 식이었다. 남편을 낳아주신 분이니 시어머니를 이해하려고도 했었다. 하지만 저런 남편이 뭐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다. 내가 이렇게 힘들어하는데 남편은 나몰라라였다. 결국 자기 엄마 기분이 더 중요한 거였고 내 편이 되어줄 생각은 없어 보였다. 그럼 나는 매일같이 시어머니 폭탄을 맞고 치우면서 가게를 연 보람도 잃게 될 게 뻔했다. 그렇게 되게 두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하자 내 결심은 또렷해졌다. 일주일 후 가게에 있는데 또 시어머니가 찾아왔다. 뒤에는 자그마치 10명이나 되는 친구들이 가게로 들어오고 있었다. 시어머니는 안쪽 테이블 비어있지? 하면서 자기 고정석처럼 쓰고 있는 제일 넓은 방을 차지하더니 바로 스태프를 불러서 거만한 태도로 이것저것 음식들을 시켰다. 음식을 시킨 후에는 드링크도 쉬지 않고 마셔댔고 전통 다과 후식까지 야무지게 챙겨 먹었다. 3시간 동안 배가 터지게 먹고 난 후 룸에서 단체로 꾸물꾸물 나오더니 나한테 다음에 또 오마 하고 그냥 가려고 하길래 자꾸 이러시면 곤란하죠. 음식값은 내고 가는 게 상식입니다. 라고 하자 시어머니는 조금도 아랑곳하지 않고 넌 왜 입 아프게 같은 말을 반복하게 하냐. 네 가게니까 내 가게지. 그럼 돈을 안 내도 되는 거고 라고 말했다.
그 말을 들은 나는 아니요, 음식값은 당연히 내고 가셔야 돼요. 저흰 가족이 아니거든요. 며칠 전 나는 집을 나왔고 집을 나오기 전 남편과 이혼한 사실을 시어머니한테 알렸다. 그러자 시어머니는 헉 하면서 얼굴이 급 창백해졌다. 그날 저녁 남편과의 대화에서 나는 남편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상실했다. 이대로라면 지금 나에게 가장 소중한 가게마저 오염될 것 같다는 생각에 이혼을 결심하게 됐다. 남편한테 이혼 서류를 내밀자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친정 부모님이 지원군으로 오셔서 남편한테 우리 딸을 소중히 대하지도 않고 우리 딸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에도 관심 없고 그런 남편이 왜 필요하겠냐며 서류에 사인하도록 남편을 압박해 주셨다. 시어머니는 지금까지 내 며느리니까 라는 이유로 가게에 와서 함부로 굴었지만 이혼했으니 이제 남남이라고 하자 어찌할 바를 모르고 당황한 모습이었다. 지금까지 친구분들 데리고 오셔서 공짜로 먹은 음식값 그리고 친구들끼리만 와서 그냥 먹고 간 것까지 합쳐서 전부 300만 원 꼭 지불하세요. 너 진심이니? 우리 아들한테 문제가 있으면 내가 다 고치라고 할게. 이혼 그렇게 쉽게 하는 거 아니야. 시어머니는 이제 남남인 나한테 돈을 청구받자 필사적으로 남편과 화해시키려 했지만 시어머니가 바로 원인 제공자인 마당에 그런 노력은 100년을 한다 한들 가능성 제로였다. 나는 시어머니의 말을 단박에 거절했고 돈을 내지 않으면 경찰을 부르겠다고 말했다. 친구분들은 상황이 심각했다는 걸 눈치챘는지 우리는 밥 산다고 해서 따라온 것뿐이라며 슬금슬금 꽁무니를 뺐다. 나는 절대 물러서지 않고 음식값을 내지 않으면 경찰 혹은 변호사를 부르겠다고 하자 시어머니가 고개를 숙였다. 그 후 시어머니는 지금까지 무전취식으로 폼 잡으며 썼던 300만 원을 갚기 위해 밤낮 없이 편의점, 청소일까지 하며 돈을 벌고 있다고 한다. 남편한테도 찾아가서 돈 좀 빌려달라고 사정을 한 모양인데 남편은 나 엄마 때문에 마누라랑 이혼했어. 이게 말이 돼? 다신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라며 완전히 열이 받아 있다고 한다. 남편도 막상 이혼하자는 말이 나오자 놀라서 나한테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지만 내가 가장 곤란해하고 있을 때 나를 도울 생각이 없는 사람과 부부라는 이름으로 평생을 같이 할 자신이 없어졌다는 게 사실이다. 남편도 시어머니도 모두 본인들이 자초한 결과였고 둘 다 쌤통이라는 생각밖에는 안 든다. 한편 나는 시어머니 패거리가 오지 않게 된 후로 가게 분위기가 안정을 찾았고 여전히 손님들로 꽉꽉 차 있다. 쓸모없는 남편과도 헤어졌고 이제 남은 건 나의 꿈이었던 이 가게와 함께 열심히 일하면서 내 꿈을 계속 키워나가는 것이다.
이번 영상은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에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